누구세요?
저요?
네.
저 그거 성지키기.
네, 성지키기 누구?
그거 윤지 하던 사람.
아, 윤지님?
네.
뭐 고민이 뭐예요?
버서커 템트리.
네. 아, 버서커 템트리?
네.
그렇죠. 그 버서커 템트리 중요하죠. 근데 이제 템도 중요한데, 네. 룬이랑, 유물을 맞춰야 돼요.
유물이 뭐예요?
아, 유물 이제 레이드 알죠? 레이드.
네.
레이드 들어가면은, 그 레이드 해봤어요?
네.
레이드?
네.
어,
하드레, 노말레, 모던레, 이지레, 솔레 다 깼어요.
아, 그걸 다 깼어요?
네.
그 유물 뭐 있어요, 지금?
지금이요?
네.
하드레랑 노말레 깼는데 하나도 안 나왔는데요.
가지고 있는 유물이 뭐 있어요?
모르겠어요.
A few moments later.
아이아스의 방패, 청룡 언월드,
네. 청룡 원월도,
멸니르, 그 다음에 다이치렌,
뮬리르, 다이치렌,
그 다음에 여해봉, 칼라드 볼그,
예봉, 칼라드 볼그? 네.
페이노트, 아킬레우스의 갑주, 그 다음에 듀렌달 끝이에요.
네. 네.
아, 맞다. 두 개 더 있다.
네. 네. 네.
암브로시아,
아, 암브로시아,
앙킬라.
안킬라까지. 혹시 버서커로 갈 거죠?
네.
음, 버서커로, 네.
근데 영웅
네.
한 번 담으면 더 못 담아요?
영혼. 영혼은 그, 한 번 강화를 했잖아요.
아, 강화 말고 영웅 담아 한 번 담았거든요?
네.
근데 한 번 더 못 담아요.
몇 떴어요? 숫자?
그거 아마도 2?
2?
네.
그거는 이제 그 신규 난이도를 클리어해서
네.
영혼을 모은 다음에 이제 거기다가 또 할 수 있어요. 대신에 숫자는 바뀌어요. 1이 될 수도 있고 더 높아질 수도 있어요.
영웅 지금 버서커 20개 모았어요.
버서커를 20개 모았어요. 야, 버서커가 공격력이라서 좀 쓸만하거든요.
네.
로그는 없어요?
네.
그러면 일단 자, 그럼 버서커 제 템트리를 알려줄게요.
네.
네, 일단은 갑주랑
네.
듀렌달, 언월도.
그 다음, 누구요?
네. 그럼 갑주, 듀렌달, 언월도 쓰고 본인 룬 어떤 거 쓰시는지 말해주세요.
저 룬이요?
네, 뭐 어떤 룬 쓰세요?
저 다이아가 없어서 공속 하나랑 공격 2개, 직사, 아, 공격 3개, 그 다음에 직사, 흑별 하나,
네. 집, 흡혈 하나랑
직사 하나,
즉사? 즉사가 뭐였지? 치명인가? 치명 하나?
치명타. 네.
잠깐만.
지금 1170개 있어서 하나 뭐 살 수 있는데 뭐 사야 돼요?
예. 그거 잠깐만요. 사지 말고 기다려봐요.
A few moments later.
아, 레벨은 다 4레벨짜리 룬이에요?
네.
아, 전부 다 4레벨짜리 룬? 5레벨짜리는 없어요?
네.
오케이. 다른 룬 가지고 있는 것도 있어요?
다른 룬이요?
네.
다른 건 다 샀지만 로그 그거 닌자 스킨 살려고 다 팔았어요.
네. 아, 룬 다 팔았다?
네.
그렇게 하고 버서커를 하고 있는 거예요?
혹시 네.
음,
지금 그럼 하나 뭐 사야 돼요? 8레벨짜리.
아, 그러게. 잠시만요.
A few moments later.
나도 청룡 그거 초록색 부메랑 같은 거 날리고 싶은데.
어떤 거? 어떤 거요?
청룡 그거 있죠?
예.
청룡 그거 초록색깔 V자 같은 거 날리고 싶은데.
초록 색깔처럼 생긴 V자 같은 거를 날리고 싶다.
네.
아, 그거 혹시 언월도에서 나가는 거?
네.
그럼 언월도 강화를 제가 일단 미션을 줬으니까,
네.
그, 갑주 몇 강이에요?
갑자기요?
네.
갑주는 영강, 드렌달 영강.
아, 길드 없어요? 길드?
길드 있어요. 제 길드.
아, 본인 길드.
네.
혹시 그 길드 광산 레벨이 뭐예요? 광산 가본 적 있어요?
광상, 예. 광상 레벨 5.
광산이 문제구나. 아, 광산 3?
아, 광상 3이에요. 네.
이게, 이 광산 레벨이 높은 길드에 들어가서 일단은 광물을 모아야 돼요.
예. 네.
이 지금 이 갑주랑 주렌다 언월도 이 0레벨이면은 나중에 너무 힘들거든요.
네.
음,
광물 캐야 돼요?
그럼요. 광산을 캐서 그 모아야 돼요.
그거 한번 들어가 똥 캐볼게요.
아, 지금 말고 나중에 하루에 한 번씩 캘 수 있거든요.
네.
네.
아, 맞다. 지금 들었네.
네. 하루에 한 번씩.
나가요?
어, 일단은
네.
다이아 모으세요. 뭐 쓰지 말고 다이아 모은 다음에
네.
혹시 그 카카오톡 그 Nyonging 소통방에 들어와 있어요?
뭐, 네?
Nyonging 소통방에 혹시 카카오톡 할 수 있어요? 카카오톡?
못해요.
그러면은 네.
저 손으로 하는 게 아니라 누나 탭으로 하는 거예요.
그럼 일단은 데미갓이라서 빨리 길드부터 바꿔야 될 것 같아요. 길드에 인원이 많아요?
이 길드 인원 한 명, 길드 인, 아니, 조용히 해.
음,
길드 인원 한 명 모자.
아, 길드 인원이 한 명? 아, 이거 지금 하여튼 가지고 잠깐 마이크 좀 잠깐 끌게요.
A few moments later.
계속 이런 식으로 가면은 레벨업만 되고 나중에 가면은 사람들이 뭐라 할 수도 있어요.
네, 네,
일단은 이 제가 말한 유물들 기억하시고 이 유물을 집중적으로 강화하세요.
네, 네. 이 유물들,
예,
그러면 빼면 안 되는 거라네요.
예. 유물이 지금 영광이라 가지고
네,
있으나 마나 필요가 없어요, 지금. 일단은
네,
다이아 모아서 영웅 강화랑 룬을 좀 사야 될 것 같아요.
네,
근데 지금 다이아가 없으니까 룬을 못 사잖아요.
네.
혹시 하드는 할만해요?
아, 그거요?
네, 그거는 할만해요?
그건 간단해요.
간단해요. 그걸로 일단 다이아 벌어서 다음 상담할 때 오세요.
네, 네,
아셨죠?
네, 네,
다이아 한 5,000개 벌어서 오세요.
네.
우와, 겁나 재밌는 다른 영상도 보러 가야겠는걸?